이렇게 목대가 상해서 요거 때문에 얘가 죽을까봐 지금 결단을 내려야 돼요. 쟤를 다시 잘라내야 될지 어떨지. 그래서 얘를 한번, 자, 그리고 요번에 요 적심한 제 요 아보카도크림이 지금 엄청 뭐라고 해야 되지, 힘들어하고 물이 쪼글거리고, 그래서 요거가 지금 어떤지 지금 얘가요, 목대가 요렇게 많이 상했어요. 자, 이렇게 보면은 보이려나? 흙에서 뽑아가지고, 자, 다른 곳에 심어주더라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아주 아주 건조하네요. 물을 꼭 안 준 것도 있지만 물을 안 줬다기보다 요즘에 계절이 너무 배수 막 통풍 너무 좋은 지금 계절이니까 많이 말랐고요. 다육이 얘도 잠시만요. 얘는 깍지 같은 거는 없고요. 보세요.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상했어요. 그래서 놔두면 죽을 것 같아가지고 어렵게 군생을 만들었는데 다른 데다가 심어주려고요. 얘는 좀 깊이 파묻으면 다시 살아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얘를요, 이 목대가 보이지 않게 좀 이 적심 자국이 보이지 않게 깊이 한번 묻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왜 자꾸 묻는다는 표현을 쓰는지 모르겠어요. 심어주려 합니다. 준비할게요. 자, 요 아보카도크림은 제가 토분에다 심어줄 거고 밑에 휴가토는 아주 얇게 깔았습니다. 그래서 좀 이번에는 화분 좀 깊이 목대가 적심 자국이 안 보이게 깊이 심어주겠습니다. 좀 흙이 이제는 좀 흙이 약간 좀 묵직했으면 좋겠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그래서 목대에서 새로운 뿌리를 내서 모주에 있는 그 적심 그 모주 목대에서 뿌리를 독립적으로 자기 목대에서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이렇게 깊게 심어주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상토가 아니죠? 마감토 올리겠습니다.
약간 더 큰 데다가 심어줄까 하다가 제가 원래 다육이를요 화분에 딱 맞추거나 다 화분보다 그러니까 다육이가 좀 더 화분이 약간 더 작다라고 하는 정도로 이렇게 심어주는 스타일이어서, 그러니까는 이런 스타일을 좀 벗어나잖아요. 그럼 계속 그게 눈에 거슬려요. 자, 이렇게 아보카도 크림은 요 커피컵에서 이쪽으로 이사를 왔어요. 왜요? 자, 목대를 깊게 심어주려고, 적심 자국을 안 보이게 해주려고 이사 왔습니다. 요 패러독스, 이 패러독스 뿌리 잘났죠? 뿌리 잘난 것도 깊게 심어줘서 요 공중뿌리가 흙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줄 겁니다. 저는 공중뿌리를요 살릴 수 있으면 살려요. 그냥 다 막 뜯어서 없애버리지 않고, 공중뿌리가 잘 나면 흙 속으로 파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걸 본 적이 있어서 공중뿌리 나는 거 무조건 다 없애지 않습니다. 그러니까는 주된 그 뿌리가 기능을 상실하면 그 공중뿌리라도 흙을 그 뿌리를, 물을 빨아들여서 살으라고 저는 공중뿌리도 많이 좀 봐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공중뿌리가 흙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좀 무거운 흙 찾고 있습니다. 상토 성분 좀 많은 걸로. 제 패러독스 잘 났고, 모주는 지금 생장점 없이 제가 잘라내가지고, 자, 말라서 빼빼 말라갖고 죽어가고 있었는데, 이렇게 하고, 요거 자구 엄마랑 같이 붙어 있었던 요 자구는 깍지를 하나 달고 있네요. 완전히 그냥 아주 그냥 깍지와의 전쟁이에요. 깍지와의 전쟁. 패러독스처럼 얘도 옆에다가 그냥 제가 꽂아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패러독스도 분갈이 했고 마감으로 마사 올려줄게요. 자, 분갈이 패러독스도 마쳤습니다.
자, 요 브레비폴리아 요 화분에다 얹어주면서 저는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거는 다육이 번식하는 방법 중에 이제 뭐 적심도 있지. 제가 브레비폴리아 적심을 했지만 적심도 있고 자구분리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적심을 할 때 생장점을 남겨두지 않으면 제 패러독스처럼 저런 사단이 난다는 거, 저만 제가 좀 미숙해서 그 당시에는 적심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문제가 있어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 오염된 그 줄기를 잘라낼 목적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사정을 봐주지 않고 이제 그렇게 잘라냈던 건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생장점을 남겨두고 자른다는 거는 목질화된 부분에서는 생장점이 새로 나오기 어려워요. 그러니까는 초록색 있는 부분에서 잘라내야지만 요게 이제 새로 이제 자구가 나올 수 있다는 거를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저야 그냥 제가 이렇게 실패했습니다라고 하는 실패의 경험을 지금 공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도전해 보시지 않으신 분들도 보신다면 적심의 위치, 목대 가진 다육이들 적심의 위치 잡을 때 어떻게? 되도록이면 초록색이 있는 쪽으로 해야지만 거기에서 생장점이 남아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